이 적그리스도와 미혹의 영에 속지 말라. 적그리스도라는 말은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를 적그리스도라고 그러는데 이 적그리스도는 불신자가 아니에요. 믿는 사람들이 미혹을 받아가지고 생겨나는 게 적그리스도라고 해요. 그래서 마지막 때 성경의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마지막 때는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나타나가지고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그리스도다 하면서 이 많은 믿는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이렇게 미혹한다고 그러는데 이게 뭐냐면 말세 현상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 말세 현상. 이게 마지막 때가 되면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날 거다. 열왕기상에도 보면은 아합 왕 때 엘리야 선지자가 있을 때 850명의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고 또 미가 선지자가 있을 때 400명의 미혹된 그런 선지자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마지막 때가 되면은 이런 선지자들, 거짓 선지자들, 가짜들이 많이 막 일어나는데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해서 자기 이익을 챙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해서 탐욕과 욕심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바로 이 말세 현상이고 결국은 하나님 대적하는 거예요, 이게. 근데 하나님을 대적하면서도 이들은 하나님을 대적한다고 그렇게 하지 않고 오늘도 보면은 귀신 들렸다고 예수님을 향해서 귀신 들렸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이들을 이 주위에서 이들을 갖다 조종하는 게 한마디로 결국 사탄이에요. 사탄. 사탄의 그냥 종이고 사탄의 역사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거를 보면서 우리는 뭐를 하냐? 우리 믿는 사람 이런 걸 보면서 아, 지금이 깨어 있을 때구나 하는 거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이런 걸 보거든 너희들 지금은 깨어 있을 때다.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날 거다. 그리고 이들은 사람의 미혹을, 그래서 사람의 미혹을 주의하라는데 우리가 왜 사람의 미혹에 빠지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니까, 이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요, 사람의 말을 더 듣게 돼요. 사람 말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있으면은 사람 말이 잘 안 들어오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사람 말이 잘 들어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미혹이란 말은 덫에 걸리게 하는 덫. 그리고 또 마음을 흐려가지고 속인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마음을 갖다가 속여가지고 마치 그 덫을 놓듯이 덫을 놓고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을 갖다가 빼앗아가는 것을 갖다가 이 사람의 미혹이라는데, 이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은 사람의 말이 잘 안 믿어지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은 자꾸 사람의 말이 믿어지고 사람의 말에 현혹되고 사람의 말에 속는 거예요.
요즘에 보세요. 뭐 보이스피싱도 많고 막 사람들의 그 현혹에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빠집니까? 그래서 이런 일들이 지금 많이 일어난다고 그러는데 성경에는 분명히 그랬어요. 마태복음 7장에 보면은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 거짓 선지자들은 많은 사람들을 넓은 길로 인도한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 보고 좁은 길을 가야 한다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넓은 길로 가나 결국은 멸망의 길이다. 많은 사람이 넓은 길로 가지만 적은 길을 찾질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런 사람의 미혹을 주의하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저기서 전쟁과 기근과 자연재해 많이 일어난다고 했어요. 이거는 뭐냐면 이런 걸 보면서 깨달으라는 거예요. 보면서. 응? 이런 것이 우리 인류를 멸망시키고 전쟁과 기근과 어떤 자연재해가 종말이 아니라 이런 것이 일어나거든, 이런 일이 보이거든 너희는 깨달으라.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걸 보면서 여기저기서 전쟁의 소문이 많이 일어나고 여기저기서 자연재해 많이 일어나고 이런 걸 보면서 아, 우리가 마지막이 다 가까워 오는구나, 깨어 있어야 되겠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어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보면서 깨달으라고 하나님은 이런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걸 보여줄 때 아, 우리 믿는 사람들이 좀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이렇게 살라고 하나님은 여러 가지 막 자연재해나 이런 일들을 주시는데 사람들이 이런 거를 못 깨달으니까 보면서도 보면서도 멸망의 길로 가고 보면서도 자꾸만 인간은 하나님을 대적하는데 그거를 쓰고 있다는 거죠. 성도들의 대박해가 분명히 일어난다고 했어요. 한마디로 살벌해지는 시대가 됩니다. 살벌해지는. 요즘도 보면은 살벌해지잖아요. 성도들의 대박해, 살벌해지는 시대가 돼요. 응? 세상이 뭔가 평화가 있고 세상이 좀 뭔가 안전하고 해야 되는데 살벌한 시대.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에도 보면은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하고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고 모함하고 절제하며 싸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한다. 마지막 때는 성도들의 대박해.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신앙을 지키고 믿음으로 산다는 게 점점 점점 어려워지는 시대가 오고 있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말세 징조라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말세 징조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유는 뭡니까? 이런 걸 보거든 우리는 빨리 아, 주님이 곧 오시는구나.
주님이 곧 오시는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구나. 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거꾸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다고 말이죠. 이 요즘 세상에 보면은. 자, 오늘날 그러면은 오늘날 지금 세상에 나타난 문제가 뭐냐? 오늘날 지금 이 세상에 나타난 것은 일단은 보이는 것부터 보이는 문제부터. 우리 인간에게는 먼저 보이는 문제부터 지금 오늘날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을 보면은 마가복음의 예수님의 사역 보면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쳤고 병을 고쳐주셨고 귀신을 쫓아내 주셨고 이 세 가지로 분류하고 있는데 이 세 가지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보면은 전부 다 뭐냐면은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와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해야 돼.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것을 중점적으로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 나라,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없으니까 문제가 온다. 이걸 지금 이야기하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와야 어떤 인간의 이런 문제들이 사라진다. 이거를 지금 마가복음에서 우리에게 계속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창세기 1장 2절에 이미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의 깊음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요, 누가 뭐래도 성경대로 지금 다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성경대로. 그래서 제일 먼저 나타나는 문제가 이 보이는 문제부터 이제 서서히 지금 이 나타나는 거. 가장 먼저 나타나는 게 보이는 문제. 그래서 환경의 문제, 뭐 육신의 문제, 여러 가지 막 병도 생기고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생기고 뭐 경제 문제도 생기고 인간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이런 일들이 많이 지금 생겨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그리고 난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 보이지 않는 문제. 보이지 않는 문제, 이걸 갖다가 우리는 영적 문제라고 그래요. 이게 보이지 않는 문제들이 하나하나 막 드러나는 거예요. 이거는 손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하겠어요? 응? 예를 들어 사람의 막 마음의 문제, 막 영적인 문제, 눈에 보이지 않는 문제들이 많이 지금 나타나고 있죠. 이 보이지 않는 문제들이 나타나는데 이런 것들을 해결할 방법이 없고 어떻게 할 수도 없어요. 그리고 죄의 문제가 나타나는데 이거는 본인도 몰라요. 이게 본인도 모르는 문제. 그러니까 내가 무슨 죄를 졌어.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나는 깨끗하게 살았고 나는 바르게 살았는데, 그러나 죄가 뭐예요? 죄라는 것은 하나님하고 조금 멀어지는 게 죄고, 말씀에서 멀어지는 게 죄고, 우리가 본인도 모르게 자꾸 이 죄 문제에 빠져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죄를 해결해 주셨는데 또다시 사람들은 죄 속으로 자꾸 들어가고 죄가 뭔지도 모르고 죄를 짓고 있고 본인도 몰라. 그러니까 본인도 모르기 때문에 자기는 죄 안 졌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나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보이지 않는 걸로 인해서 사실은 죄가 얼마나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보이는 우상 숭배하지 말아라, 보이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끄지 마라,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그렇지만 우리가 눈으로 보는 거는 우리 다른 신도 안 섬기죠. 우상도 안 섬기죠. 뭐 우상한테 절하지도 않죠. 하나님 이름 망령되이. 그렇지만은 눈에 보이지 않는 문제는 지금 많은 지금 사람들이 죄 속에 빠져가고, 나도 모르게 하나님보다도 더 다른 것을 의지하기도 하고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마음에 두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죄인데 본인도 모르고 자꾸 죄 속에 빠져들어가. 그러다 결국은 오는 게 바로 성령을 훼방하는 문제까지 가게 된다는 거죠. 성경에 분명히 성령에 훼방하는 거는 용서받을 길이 없다고 그렇게 보면, 이거는요 사단에게 잡힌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사람이 사단에게 잡히면은 이제는 성령 훼방죄를 마음대로 막 해놓고도 성령 훼방죄가 왠지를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죄도 용서해 주시고 자녀도 삼아 주시고 천국도 주시고 은혜도 주셨는데 이거를 다 무시해버리고 다시 옛날로 돌아가서 성령 훼방죄를 짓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다른 죄 다 용서받고 용서 못 받을 죄는 이 세상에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성령을 훼방하는 죄는 이거는 사함이 없다. 이 세상이 끝나도 이거는 사함이 없다. 그러니까 얼마나 큰 거예요. 오늘도 보면은 예수님을 갖다가 예수님이 하는 일들을 보면서 저거 귀신 들려서 하는 거다고. 예수님을 갖다가 자꾸 막 욕을 하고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이 하는 일을 갖다가 방해하고, 이게 성령 훼방죄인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사단에게 잡혔기 때문에 사단에 의해서 쓰임을 받는 거예요. 사단에. 이게 바로 오늘날 지금 나타난 문제라는 거예요. 오늘날 지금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6장, 분명히 히브리서 6장에 보면 그랬어요. 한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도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할 수가 없다. 왜? 이는 예수님을 현저히 욕보였다 그랬어요. 예수님 욕보였다. 아니, 자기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자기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 우리가 잘 섬겨야 되고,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용서해 주시고 나에게 천국을 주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잘 섬기고 믿고 따라야 되는데, 오히려 이게 반대가 돼가지고 오히려 보따리 뭐 물에서 빠진 사람 살려줬더니 보따리 내놓으라는 식으로 점점 잘못돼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이 세상에 지금 이런 문제들이 왜 일어나느냐? 사단에게 잡혀서 사단이 역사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그러면 어떻게 해결했냐면은, 예수님이 제일 먼저 해결해 준 게 뭐냐면요, 죄의 문제를 해결. 예수님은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바로 죄부터 해결해요. 이게 뭐냐면 근본적인 문제라고. 근본적. 예수님은 병든 자가 와도 죄를 먼저 해결해 주셨고, 누구든지 예수님은 제일 먼저 죄의 사함부터 주셨습니다. 왜? 죄 때문에. 이 죄 문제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나무로 말하면은 이게 가지가 꺾여져, 가지가 지금 떨어졌어. 그러니까 문제가 왔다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는 이 죄를 해결해 준다는 것은 이 가지를 나무에 붙여주는 것과 같은 거죠. 그래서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단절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떨어졌기 때문에 인간은 여러 가지 많은 문제가 오고 고통이 오는데, 나뭇가지가 꺾어지니까 말라가고 꺾어지니까 죽어가는 것처럼 인간은 하나님과 멀어지니까 여기서부터 문제가 오는 거를 예수님, 그래서 근본적인 문제 하나님과 연결시켜주는 일을 하시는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게 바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과 연결되니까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과 연결되니까 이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런 축복을 주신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육신의 어떤 재앙이나 저주나 질병 문제, 이런 문제를 그 다음에 해결해 주는 거예요. 현실적인 문제를 그 다음에 해결해. 현실적 문제. 사람들은 근본적인 문제보다도 현실적인 문제부터 해결해 달라고 자꾸 하나님 앞에 나오는데, 하나님은 근본적인 문제부터 해결해 주는 거죠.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내가 네 죄를 용서하노라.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용서를 해 주신 다음에, 모든 죄를 해결해 주신 다음에 육신의 문제, 재앙의 문제, 환경의 문제, 이런 바로 현실적인 문제를 예수님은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해주겠다. 내가 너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겠다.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불렀죠. 그런 다음에 귀신을 내어준 이거래요. 이게 바로 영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이거는 보이지 않는 영적인 문제.
사람들은요, 귀신 들렸다면 다 싫어하죠. 그런데 영적 문제라는 것은요, 본인이 귀신 들린지도 몰라요. 귀신은 사람 속에 지금도 들어갔다 왔다 하는 게 귀신입니다. 사람들 몰라서 그렇지 귀신은요, 사람 속에 들락날락 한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 사람 몸속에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그러니까는 이 귀신들을 내어 쫓은 문제는 영적 문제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가복음에는 특별히 많이 나와. 마가복음은 귀신 쫓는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근데 귀신을 얘기하면은 뭐 귀신은 뭐 이건 뭐 어떤 옛날 뭐 귀신 얘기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많아요. 귀신이라는 것은 악한 영입니다. 악한 영. 이게 악한 영들인데 이 악한 영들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어요. 그러나 악한 영들은 그러니까 사람이 보세요. 사람이 선한 사람도 되고 악한 사람도 되고, 똑같은 사람이 어떤 때는 선을 행하다가 어떤 때는 악을 행하고, 똑같은 사람이 어떤 때는 순한 사람이 됐다가 또 양 완전히 마귀 같은 사람이 되기도 하고. 왜 그러냐면은 사람 속에 이런 악한 영들이, 귀신들이 분명히 들어간다고 성경은 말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우리 인간은요, 흙으로지, 흙이요, 흙. 흙으로 지음받아, 흙으로. 그러니까 창세기 보면 하나님께서 뱀에게 뭐라고 하냐면, 뱀에게 너는 종신토록 흙을 먹고 살라고 했어요. 그냥 한마디로 이거는 하나님이 허락을 해놓은 거예요. 허락을. 하나님이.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아니 하나님이 왜 허락을 해놨냐? 왜 우리 인간은 너무나도 육신적으로 살려고 하니까 육신대로 우리가 살려고 할 때 이 뱀, 사단은 사람의 육신을 자꾸 파고들어서 육신을 지배하게 되고 육신을 지배해서 영혼까지 망가지게 하는 게 이 귀신들이고 사단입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모르니까 지금 귀신들의 활동이 얼마나 많아요. 얼마나 많아. 그래서 귀신들을 예수님은 내어 쫓아 주셨습니다. 귀신들. 그랬더니 귀신들이 막 예수님을 알아보고 막 벌벌 떨면서 도망가고, 예수님은 귀신을 쫓을 때 꼭 하나 말해 더러운 거죠. 더러운 귀신들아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귀신들은 더러워요. 더러워. 사람을 갖다가 망가뜨리고 사람 속에서 사람을 더럽게 하고 사람을 갖다가 자꾸 이상한 쪽으로 끌고 가는 게 귀신들. 그래서 예수님 이걸 해결해 주셨고, 그러면서 예수님 왜 성경에서 하나님 나라와 안식을 자꾸 말씀하는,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필요하고 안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요, 그릇과 같다고 했잖아요. 그릇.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심령을 갖다 깨끗하게 더러웠던 우리를 갖다 깨끗하게 청소하고 깨끗하게 씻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보내주셨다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내가 지금 옛날에는 더러웠던 사람이 죄로 더러웠던 사람이 예수님이 깨끗하게 씻어내고 해가지고 성령을 보내주셨는데 우리가 자꾸 막 반대로 살아버리니까, 그래서 성경에 귀신이 나갔다가 비고 소제가 되어서 다시 와봤더니 비고 소제가 돼, 한마디로 속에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말씀이 있어야 되는데 은혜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 그러니까 가서 일곱 귀신을 데리고 들어와서 거하니까 그 집이 더 악해진다고 하듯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꾸 하나님의 나라와 안식을 주려고, 오늘 우리도 여기 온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안식을 얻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이게 관심이 없고 현실 문제만 자꾸 생각하는, 현실 문제만 해결해 주시고 현실 문제만을 자꾸 하려고 그러고 그죠? 세상적으로 살려고 하니까 하나님 나라와 안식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으면은 귀신의 소굴이 되고, 인간은 그래서 최고도 될 수 있고 최하도 될 수 있는 게 인간이고, 가장 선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가장 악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미켈란젤로가 그 예수님의 사진을 그렸잖아, 그림을 그렸잖아. 예수님을 어떤 모델을 해가지고 예수님을 그렸어. 그 다음에 가룟 유다를 그리려고 모델을 찾았어. 그 사람을 데려다가 또 모델을 써서 또 그렸어. 신기하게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야. 모델이 똑같은 사람이라. 그러니까 사람이 예수님 같은 모습을 할 수도 있고 유다 같은 모습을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사람이 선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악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이거는 왜 그러냐? 바로 우리 속에 누가 있느냐? 오늘 우리 속에 예수가 있느냐? 예수가 있으면 예수가 나타날 것이고, 마귀가 있으면 마귀가 나타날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를 심어주려고 그러고, 그래서 안식을 주려고 그러고, 우리에게 자꾸만 평안을 주려고 하고 하나님 나라를 주려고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요, 우리 속에 하나님 나라 심는 거예요. 이게 우리 기독교인들이 하나님 나라가 자꾸 임해야, 하나님 나라가 자꾸 임한 사람들이 모이고 하나님 나라 임한 사람이 모여야 세상이 빛이 나고 세상이 변화가 되고 세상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데, 이거 하나님 나라와 안식을 자꾸 이거를 다 없애버리고 하나님 나라가 없고 안식이 없고 온통 속에는 욕심과 교만과 사단이 좋아하는 것으로 가득 차 있으니까는 결국은 사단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오늘도 보니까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고 막 그랬더니 이 율법사들이 와가지고 귀신의 힘을 빌려서 귀신을 쫓는다고 예수님한테 그런 거예요. 바알세불이면. 예수님 비유했잖아요. 응?
사단이 어떻게 사단을 쫓아내냐? 응? 만일 사단이 사단을 쫓아내면은 그거는 그 나라가 설 수가 없다 하면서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늑탈하지 않고 어떻게 그 집 세간을 늑탈하겠냐. 예수님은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면서 우리 속에 악한 것들이 다 떠나가고 어둠이 다 떠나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평화가 임하는 것을 주님은 원하셨고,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분명 오늘 말씀했어요. 원하는 자들. 이 원하는 자가 뭐냐? 마음이 열린 자. 하나님은요, 누구든지 마음만 열리면은요, 다 주님이 부르십니다. 오늘도 세상의 모든 사람을 향해서 주님은 다 부릅니다. 내게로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 다 내게로 오라. 그래서 내가 마음을 열기만 하면은 주님의 제자가 되고, 마음을 열기만 하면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주님이 먼저 우리를 부르시고 주님이 먼저 우리를 찾으신, 그래서 자기의 원하는 자들을 부르사. 사람이 조금만 그래도 하나님이 계신가? 그러니까 사람이 언제 그런 생각이 드냐면요, 좀 뭔가 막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이 계신가? 하나님이 계시면 좀 나 좀 도와주시고, 정말 예수님이 살아계시면 내 문제 좀 해결, 그런 마음이 뭔가 열릴 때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오신다는 거죠. 근데 마음을 안 열고 마음을 더 강하게 하고 막 더 우상숭배를 하고 더 악한 길로 하고 더 하나님을 대적, 그러면은 주님 앞에 부름을 못 받는 거죠. 그리고 목적이 뭐냐? 함께 있기 위해서 불렀다. 임마누엘, 바로 하나님과 함께 있기 위해서 불렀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제 육신을 입고 오셨지만 이제는 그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은 가야 돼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가야 돼요. 이제는 영으로 오십니다. 영으로. 이제는 영으로 오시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주님을 영접하는 사람 속에 사람을 성전 삼고 우리를 갖다 성전 삼고 우리 속에 오셔서 거하려고 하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를 지금 부르시는 거거든요. 주님이 우리를 왜 불렀냐? 우리 속에 있으려고. 주님이 뭔가 사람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주님은 이제 육신을 입고 오셔서 일하는 분이 아니에요. 영으로 오셔서. 영으로. 영으로 오셨기 때문에 믿는 사람 속에 들어가서 믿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마귀도 똑같아요. 마귀도요, 사람 속에 들어가서 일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성령님도 사람 속에 들어와서 일을 하려고 하고, 마귀도 사람 속에 들어가서 일을 하려고. 그래서 로마서 6장에 우리 몸을 누구한테 드려서 쓰임 받을 거냐?
우리 몸을 하나님께 드려서 쓰임 받을 거냐, 아니요 마귀한테 쓰임을 받을 거냐, 죄의 종으로 갈 거냐, 의의 종으로 갈 거냐. 우리가 누구한테 나를 드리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도 하고 마귀 사람이 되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전도하는 권세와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준다는 것은 함께 함께 일하자는 거예요. 함께. 함께. 우리 주님은 이제 영으로 오시기 때문에 우리 믿는 사람 속에 믿는 사람과 함께 일하기 원하고 믿는 사람과 함께 지금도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러나 이런 거를 모르니까 지금 사람들은 전부 지금 우상 문화에 빠져 있고 귀신 문화에 빠져 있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 빠져 있고 하나님을 떠나서 살고 있는 거예요. 주님의 진정한 목적이 뭐냐면 가족이잖아요. 가족. 예수님은 이게 바로 진정한 교회입니다. 교회를 말한 거예요. 교회라는 것은 예수님의 가족, 참 교회의 목적이면 예수님의 가족입니다. 예수님의 가족은 여기에 어떤 신분도, 계층도, 계급도, 종족도, 민족도 다 초월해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이 바로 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이 주님의 가족이 될 수 있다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우리의 머리가 누구냐? 우리 머리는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지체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참된 교회를 세워나갈 때 이 교회가 들림받아서 저 영원한 천국에서도 교회가 되는 것이지, 사람들은 교회가 무슨 뭐 건물이 교회인 줄 알고 사람들이 모이면 교회인 줄 알고 모여서 으싸으싸한 데가 교회인 줄 아는데 교회는 그런 데가 아니에요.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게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서 그 가족이 바로 이 땅에서 온전한 교회를 이루어 이 교회가 바로 마지막 때 천국에 가서 그 교회를 형성하는 것이지, 이 땅에서 안 되면은 하늘나라 가서는 그 교회가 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 땅에서 그래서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이 바로 주님의 몸이니 서로 사랑하라고 그렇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적그리스도를 몰아내고 미혹의 영들을 몰아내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야 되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야 되고 주님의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